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석이네 농장입니다. 여기는 까죽순 농장, 참죽순이라고 하죠. 참죽순 농장을 오늘 또 소개를 해봅니다. 이렇게 벌써 참죽순이 최상의 농산물, 최상의 농산물로 이렇게 잘 가꿔져 가지고 지금 오늘 수확을 하거든요. 너무 이거는 이렇게 좋은, 이렇게 최고의 까죽순을 수확을 해본 적이 없어요. 야, 오동통한 거 보세요. 오동통하고 먹을 것이 있게 생겼죠? 지금 저 아래서는 우리 남편님 한번 땡겨 봐야 되겠네. 남편님이 지금 이렇게 까죽순이 너무 수확하기가 좋다고 하면서 지금 까죽순 수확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참죽 따요.
참죽이요?
까죽.
아이고, 따는 손맛이 끝내주겠는데요?
예.
아이고, 너무, 야, 지금 까죽순이요, 최상의 제품입니다. 이게 최상의 제품이에요. 네, 네. 요거는 끓는 물에다가 데쳐서, 네네네, 데쳐서 초장 찍어 먹어도 되게 맛있고, 요거를 김치 담아도 되게 맛있어요. 네네네. 한번 보세요. 한번 보이나요? 네네. 헉, 그만큼 땄어요? 아이고, 멋있어요. 참죽김치 담아도 되게 맛있고요. 이거는 이 참죽김치는 1년 내내 두고 먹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음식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하고, 이거는 옛날에 어머니들이 찹쌀풀 발라가지고 부각 만들어서 먹었던 게 요거고 참죽순이거든요. 그리고 요거를 또 맛있게 먹는 방법은 지금 아까 참죽김치도 얘기했고, 진짜 이쁘다. 참죽김치도 얘기했고, 이거 초장 찍어 먹는 것도 얘기를 했지만, 장아찌, 두릅장아찌처럼 담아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가 또 맛있는 게 뭐냐면 씹는 맛이 아삭아삭하고, 향은 한 50대 이상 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는 게 이 향이거든요. 어릴 때부터 저는 우리 집 옆에 참죽나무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참죽을 엄마가 많이 김치로도 담아주고 특히나 티각으로 해줘가지고 되게 많이 먹었던 그 기억이 있어서 저는 이거 먹는 거에 뭐 부담스럽지 않게 잘 먹거든요. 이게 지금 최상의 제품이네요. 우리 남편님입니다. 아, 햇빛 받아서. 아, 이거. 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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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 네, 지금 수확했죠? 멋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꽃처럼 이쁘죠? 요 밑에다 이렇게 해줘 보세요. 참죽이 꽃처럼 진짜 이뻐요. 지금 오늘 수확을 하는데 여기가 12,000평이거든요. 저희 참죽 농장이 사실은 저쪽에 만석이네 농장, 지금 요즘 고사리 체험 오는 그 농장 같은 경우는 몇만 평이 되는 데인데요. 거기에도 요게 참죽이 한 4,000평이 심어져 있어요. 근데 이쪽에는 부여군 은산면에 지금 12,000평 참죽만 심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수확을 하러 왔는데 와, 너무 좋은 걸만 지금 이렇게 오늘 수확을 하네요. 이거 주문을 하시는 분들은 최상의 제품을 받아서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